왼손 하나만 살짝 이렇게 손등이 조금 보이게 해서 그립을 해서 치면 슬라이스가 당장 고쳐진다 했는데요. 이렇게 그립을 잘 바꿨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슬라이스 샷이 나는 사람이 있습니다. 딱 한 가지의 경우입니다. 공 앞에 서서 이제 어드레스 시 공의 위치를 이렇게 정하고 그립을 해서 셋업하는 순간에 이렇게 핸드 포워드 하는 동작이 좋다 그래서 이렇게 손을 앞쪽으로, 공 앞쪽으로, 즉 목표 방향 쪽을 향해서 이렇게 두 손을 내미는 경우에 아무리 왼손 그립을 올바로 잡았다 하더라도 공은 오른쪽으로 가게 됩니다. 그립을 하기 전에 또 공 앞쪽으로 해놓고 그립을 하는 사람 역시 그립을 한 두 손이 공보다 왼쪽 방향, 즉 목표 방향 쪽으로 이렇게 앞으로 나와 있는 사람들은 슬라이스 샷에서 면하지 못하게 된다는 것이죠. 그래서 반드시 드라이버 샷을 할 때는 공의 위치를 왼쪽 발 쪽에 이렇게 놓고 클럽의 샤프트 끝, 즉 공 바로 뒤쪽 정도에 위치시켜 놓고 왼손의 그립을 스트롱하게, 즉 손등이 좀 보이게 해서 그립을 하게 되면 절대로 슬라이스 샷은 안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